제조형 지식산업센터의 혁신. 지구 반대편에서 답을 찾다. 제조업의 최상의 퀄리티와 최대의 생산성은 최적의 설계를 갖춘 업무 환경에서 시작된다. 단 1제곱미터에도 효율을 담는 제조업 선진국 독일의 철학으로 짓다. 레노부르크 부천.
대한민국의 대부분 공장은 투박하고 불편하고 차갑습니다. 삶의 질은 많이 좋아졌는데 삶의 기본인 제조 공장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장은 본업은 유지하고 효율은 올리면서 기업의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환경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전까지의 제조용 지식산업센터를 바꾸고자 레노부르크를 만들었습니다. 레노부르크는 혁신적인 도시라는 독일어입니다. 제조업 선진국인 독일은 1제곱미터의 공간도 아끼고 1초의 시간도 절약하는 제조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레노부르크는 이러한 제조의 철학을 설계에 담았습니다.
부천에서 만나다. 제조업 비즈니스 최적의 입지를. 3기 신도시이자 부천 대규모 택지지구의 희소가치를 지닌 대장지구를 바로 앞에 둔 입지적 가치로 오늘보다 더 큰 내일의 비전이 함께합니다. 약 1km 내 부천 IC와 경인고속도로, 외곽순환고속도로 등 다양한 교통망을 확보하여 인천, 마곡, 여의도 등 비즈니스 도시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오정 물류산업단지와 서운산업단지 중심에선 레노부르크 부천은 제조업 비즈니스의 거점이 될 최고의 입지를 선점합니다. 단지와 바로 인접한 산들공원과 굴포천 개발사업 및 대장신도시 내 공원 계획으로 더욱 쾌적한 업무 환경을 선사합니다. 독일의 철학으로 짓다. 제조업에 최적화된 공간을. 부천 최고 높이인 최대 층고 7m 설계로 동일 면적 대비 물류 적재량 상승 효과와 각종 설비 설치에도 용이합니다. 지상 7층까지 전층 드라이브인 시스템 적용, 9.2m의 광폭 램프로 대형 차량 진입 시에도 양방향 통행이 가능합니다. 7m의 넓은 차량 통로와 회전 구간 없는 일직선 설계를 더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원활한 차량 통행이 가능합니다. 법정 주차 대수 대비 191%로 넓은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역대급 주차 편의성과 전호실 바로 앞 개별 주차장이 최소 2대에서 최대 4대까지 제공, 최적의 주차 환경을 제공합니다. 휴식 및 VIP 접견을 위한 CEO 라운지, 직원들의 휴식을 위한 루프탑 풋살장과 바비큐장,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 등 CEO와 직원들을 위한 최상의 커뮤니티 공간을 설계합니다.
제조업 선진국 독일의 철학으로, 레노부르크만의 앞선 공간 설계로 제조형 지식산업센터의 패러다임을 과감하게 혁신하다. 여기 부천을 넘어 대한민국 제조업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된다. 레노부르크 부천.